안녕하세요, 하쉐프입니다. 오늘 대게찜 서비스 드리려고 제가 이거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. 근데 대게 살아있는 거였어요. 아, 손님 앞에서 저게 또 파닥거려야 되는데 안 파닥거려가지고 내가 진짜 저거 한 방에 내가 잘하죠. 한 방에 죽였죠. 네, 한 방에 죽였죠. 찜기에 약간 따뜻하게 쪄줘요. 따뜻하게 쪄서 25분 동안 이제 땀 좀 흘리고 나면 됐다. 됐죠? 조심스럽게 들고. 뜨거웠어요. 굉장히 뜨거워요. 저거 굉장히 뜨거워요. 뜨거웠어요. 이것도 뜨거웠어요. 참았어요. 이건 더 뜨거웠어요. 참았어요. 참았어요. 진짜 참았어요. 뜨거웠어요. 이제 저 대게 소스 만들어가지고 소스 저거 버터 해가지고 정성껏 이제 또 저 가위질 보이죠? 잘하죠? 잘하죠? 대게 살만 다 발라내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. 저거 많이 모았죠? 네, 거의 다 끝나가요. 다 끝나가요. 아, 빌드업 하죠. 차고차고 잘 쌓았죠. 옛날에 테트리스 많이 했거든. 내가 테트리스 좀 했거든. 잘 쌓았죠? 네. 주는 거 봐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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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난리 났다. 야, 이거 진짜 맛있거든. 다들 부추 페스토인 줄 아는데 부추 페스토 아닙니다. 이거 대게 내장 소스예요. 하쉐프였고요. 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구독자 인증해주시면 서비스 드릴게요. 진짜.